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단기적으로 오를 만한 거를 제가 좀 찾아보자면 보로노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로노이도 제가 원래 막 좋아하는 그런 주식은 아닌데 바이오주들은 제가 좀 조심스럽거든요. 근데 요새 들어 수급들이 이상하게 많이 몰리더라고요. 외국인들도 바이오주 계속 사고 있고, 지금 기관에서도 지금 보로노이만 지금 금요일날 72억, 저번 주에만 거의 100억 넘게 샀어요. 네. 그리고 금융투자도 매수가 됐고 연기금도 사고 있습니다. 연기금은 단타를 안 해요. 한번 사면 쭉 사요. 그래서 뭐 순매수량이 엄청납니다. 연기금 계속해서 사니까. 매수하게 되면 연기금이 100조 굴리잖아요. 네, 보로노이주의 신약주도 이것도 금요일날 시세 좀 준 거 보니까 60일선 터치하고 바로 올라갔죠. 이 종목 좀 매수하셔갖고 한 23, 4만원 정도? 많이는 아니고 한 10%에서 15% 정도 수익 실현할 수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써드릴게요. 손절가도 쓰겠습니다. 손절가는 20만원 터치 밑으로 빠지면, 네, 단기 스윙 종목 보로노이 매수가 21만원 부근이고 목표가 23, 4만원, 한 15% 정도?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종목을 제가 뭐 단기 스윙 종목도 많아요. 많은데 지금 바이오주 수급이 막 들어오길래 한번 간단하게 써봤습니다. 보로노이 한번 주가 추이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보로노이에 대한 그 매수가랑 그 손절가 부분까지, 목표가랑 손절가 부분까지 계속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문자 넣어주시면 제가 계속해서 보로노이에 대해서도 추적 관찰해서 넣어드리겠습니다.